가자! 용 원정대! 아, 나 물 웅덩이도 안 가져갔네. 아, 인챈트 하려 했는데 그냥 왔네.
사장님 갑바도 안 입은 거 아니야?
맞아. 아, 침대 가져올걸. 아침으로 바꿔버리게. 침대 옆 상주중. 캬, 재밌다. 예전에는 날라갔었는데 날개 찾아와가지고 날개 그걸 했었어.
아, 빨라서 난 또 딸 낳았다는 줄 알고 딸을 낳았다고? <laughs> 딸 낳아가지고.
뭐뭐? 맞아, 맞아.
<laughs>
기사님, 그거 내 배잖아! 왜 난 안 돌려줘? <laughs> 아니, 이렇게 돌려준다고? 너무 고맙고. 기사님, 꼭 운전해줘. 빨리 운전해줘. <laughs> 왜 못 올라가?
이거 뭐야?
버섯. 어, 어디 갔어?
아, 갈색 버섯.
어? 티모냐! 어? 티모냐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! 발광열매존. 근데 나 님들 잃어버림. 어디 계세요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네. <laughs> 아, 나 지금.
<laughs>
아, 개웃기네, 꽃설화.
우와!
책이다, 책, 책.
우와, 미친! 우와, 뭐야? 이거 다 캐야 돼!
대장장이 형판 있다.
아, 나 도끼 안 가지고 왔는데. 버키야, 그럴 거면은 나 도끼 좀 배달해주지. <laughs>
어림없는 소리.
아! 도끼 좀 줘. 아, 주세요. 주세요. 부잉부잉 주세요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부잉부잉 주세요. 아, 짜증나. 와, 찾았다!
아, 여기구나.
와!
열렸다.
여기 침대 찍어야 돼. 구가자! 눈 깔아, 눈 깔아. 저 위에 올라가서 저 수정을 부셔야 돼. 저 수정을 다 부셔야지 그때부터 엔더 드래곤한테 공격 들어가는 거거든?
잠깐만, 블럭 부셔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물 타고 아니면은 불 그거 하고 가야 돼. 나 죽어. 나 죽어. 데미지 들어간다! 공격하라! 공격하라! 내려온다! 내려온다! 공격 들어간다! 공격 들어간다! 다시 내려왔다. 어? 아파! 아, 아파! 아, 왜? 아, 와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난 너 안 쳐다봤잖아, 개놈아.
오오오, 죽겠는데? 너무 많아. 어떡하지? <laughs>
나 죽을 뻔했어. 아, 나 진짜 피 개딸피란 말이야. 개꿀잼이라고? 나 졸라 진짜 공포인데?
들어와봐. 들어와서 여기 블럭 안으로 와야 돼. 뒤로 와, 뒤로, 뒤로, 뒤로. 와! <laughs> 지금 들어와, 지금.
지금?
지금 들어와.
존나 개 공포였다, 진짜. 와! <laughs> 편안.
아, 이 새끼. 내려와.
무빙이 아주 그냥 장난 없네. 마! 내려와 봐라! 마! 내려와 봐라! 와!
내려와.
와! 야, 아픈 거 뿌린다! 야, 아픈 거 뿌린다! 야, 아픈 거 뿌린다! 야, 지금 칼이다! 칼이다! 아, 아파!
아.
아파, 아파, 아파!
엔더맨, 엔더맨. 아, 씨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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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여기 아파! 여기 아파!
뭐야, 씨발.
와! 오!
아니, 씨발, 여기다 뿌려?
잠깐만! 개딸피! 존나 아파!
좀 기다려. 들어오면 안 돼.
어. 아. 아. 아, 잠깐만. 왜 또 여기서 그러십니까?
저 새끼 어떻게 잡음?
발.
나 화살 다 썼어. 내려오지 않는 이상 못 때려.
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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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지금 아니면!
킬 언제 넣어?
지금 아니면! 지금 아니면! 잠깐만, 좀만 더!
아이, 저거를! <laughs> 잡았다.
잡았다! 와예! 와! 와!
아, 경험치 파티.
경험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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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!
이제 이거 다 먹고 뒤지면 이제 슬퍼 우는 거야.